한다. 윤우, 윤우.
뽀롱뽀롱 마을에 겨울이 찾아왔어요. 어라?
손 놔도 돼. 아빠 손
그런데 뽀로로 친구들이 보이질 않네요. 우리 친구들이 뽀로로 친구들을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뽀로로 친구들 나와라.
뽀로로야. 어? 어, 뭐야? 뽀로로다.
다시 한번 돌려서 여기 여기가 우리 세상. 한 번 더 빙글빙글 돌려서 반짝반짝 다시 한번 돌려서 밝게 웃어볼까요? 와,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가 우리 세상.
함께 타고 람파파파 썰매를 타고 람파파파 엄마 아빠 어린이한테 하트를 만들어볼까요?
하얗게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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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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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쁜 날 모두 다 기쁜 날 내게 줄게 많이 많이 많이
아니,
뽀로로는 벌써 눈이 내렸어.
와우.
정말 예쁘다. 하얀 눈 위를 마음껏 달리고 싶어.
오, 루피, 그럼 우리 눈썰매 타러 가보는 거 어때? 우리 친구들도 눈썰매 같이 탈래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일어서. 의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예쁜 주먹손 야!
야, 손 내밀어야지.
점프! 점프!
아니, 엄마들이 보면 어떡하냐.
점프! 점프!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뽀로로와 루피, 루피와 뽀로로의 눈썰매 대결. 누가 누가 이길까? 눈썰매 let's go! 친구들, 눈썰매 타볼까요? 싱싱생생 눈썰매 하얀 언덕 위를 달려 달려라 한 번 더 싱싱생생 눈썰매 누가 누가 이길까? 주먹이 잘 봐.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늘은 기다려온 썰매 대결.
두근두근 두근두근 썰매 대결 후후 두 주먹에 불끈불끈 내가 이길 거야.
두 주먹에 힘이 불끈 내가 내가 이길 거야. 루피야, 보여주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늘은 기다려온 썰매 대결. 두 주먹에 힘이 불끈 내가 내가 이길 거야.
다 함께 싱싱생생 눈썰매 하얀 언덕 위를 달려 달려라 한 번 더 싱싱생생 눈썰매 누가 누가 이길까? 누가 누가 이길까?
자, 뽀롱뽀롱 마을의 눈썰매 대결 준비하시고 출발하세요.
자, 드디어 경기가 시작됐어. 친구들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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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루피를 응원해주세요.
괜찮아. 친구들, 이번에는 뽀로로를 응원해봐요. 뽀로로 이겨라 뽀로로 이겨라. 이번에는 뽀로로를 응원해보는 거예요. 뽀로로 이겨라 뽀로로 이겨라. 와, 정말 잘한다. 아무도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친구들 모두 박수!
루피, 정말 고마워.
와, 루피 정말 감동적이다. 뽀로로를 챙겨주면서 함께 들어온 거잖아.
그럼 승부는 어떻게 되는 거지? 헉, 동점인 건가?
뽀로로 대 루피, 루피 대 뽀로로 눈썰매 대결의 승자는
누가 이겼을까?
동점으로 모두의 승리!
열심히 해준 뽀로로 루피에게 박수! 이번에는 뭐하고 놀아볼까?
어, 뽀로로 오빠!
아,
이번에는 눈싸움 놀이 해는 거 어때?
오, 그거 재밌겠다.
재밌겠지? 우리 친구들도 눈싸움 같이 할래요?
네!
다시 한번 예쁜 크로스 나와요.
야.
자, 우리 옆에 있는 엄마, 아빠 혹은 친구들과 함께 해보는 거예요. 자, 손이 굴리고 짝짝 굴리고
굴리고 짝, 짝, 굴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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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굴리고 굴리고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한다. 좋았어. 그럼 이번에는 노래에 맞춰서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자, 시, 시, 시작!
짝쳐.
헤이 라랄라라 라랄라라 헤이 자, 그럼 노래하는 눈싸움 Let's go!
누야. 짝, 짝, 굴, 짝, 짝, 아빠.
자, 우리 옆에 있는 엄마, 아빠 혹은 친구들과 함께 해보는 거예요. 다 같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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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새하얀 함박눈이 펑펑 내려와요. 모두 다 집 밖으로 날아가요.
자?
맞추면
자? 뭐라고? 안 떨어져, 떨어지겠어.
박수!
아빠가 잡고 안 떨어졌냐?
내가 좋아하는 보글보글 비눗방울 놀이 해보는 거 어때?
이번에는
수수수염이 수수수염이 산타 할아버지 하얀 수염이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친구들 중에 누가 더 착한지 볼까요?
반짝반짝 세상이 반짝반짝 분위기 작은 별이 반짝반짝 Happy happy holiday.
볼까요?
꼬꼬꼬꼬리 꼬꼬꼬꼬리 빨간 빨간 코 루돌프 꼬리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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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팡팡 엉덩이 덩이 산타 엉덩이 신나게 춤을 춰 엉덩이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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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네. 이번에는 정말 잘 추네. 네. 보글. 자,
하이하이요. 보글보글 우리 바이바이요.
볼까요?
가위바위보. 반짝반짝 세상이 반짝반짝 Merry Merry Christmas. 주님이 작은 별이 반짝반짝 Happy happy holiday.
마지막으로 멋진 포즈.
예! 잘했어! 와, 뽀로로오빠!
어,
우리 이번엔 신나게 춤을 춰보는 거 어때?
어, 그거 좋은 생각이야. 우리 친구들도 예쁜 손 다시 나와봐요.
야!
자, 위로 하나, 둘, 아래로 하나, 둘. 지금부터 신나는 바라밤 댄스. Let's go!
위로! 아래로 옆으로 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 바라바 나나나나 하나다 허리 싱글싱글 돌리면서 돌아봐요. 이번엔 엉덩이를 톡톡톡 싱글싱글 돌려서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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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왜 안 해?
엉덩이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엉덩이를 실룩실룩. 우와, 우리 친구들 바라밤 댄스 정말 잘 춘다. 좋았어. 그럼 이번엔 우리 엄마 아빠들도 함께 해봐요. 위로 아래로 좋아요. 옆으로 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 신나는 바라바 나나나나 하나다 이번엔 나비처럼 팔랑팔랑 날아보자. 활활 등치처럼 바나나처럼 팔랑팔랑 날아서
앞에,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안 보여요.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옆으로 바라바라바 마지막 나나나나 하나다 정말처럼 씩씩해요. 우와, 진짜 높게 잘 뛴다.
야, 정말 잘 뛰지?
자, 우리 친구들도 더 높게 뛰어보자.
내려갈래, 누나? 어?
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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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
우리 가장 예쁜 포즈 그려볼까?
와, 친구들 위에서 보니까 바라밤 댄스 정말 잘 추네요. 친구들 모두 박수! 이번엔 뭐하고 놀아보지? 이대로 끝내기엔 뭔가 아쉬운데 말이야.
어, 눈싸움 해보는 거 어때?
아까 했던 것 같다.
그럼 눈썰매?
아까 처음에 봤잖아. 잠깐만, 노래 소리는 설마 바나나 차차?
어?
우리 친구들도 함께 쳐봐요. 차차
왜 안 해?
바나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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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싱싱싱 예 썰매 타요. 이번에는 아빠처럼 눈사람 멋지게 만들어요. 우리 기차도 만들어 볼까요? 차차차차 차차차. 다 함께 빙글빙글 돌아서 차차 차차
내려올까요? 안 보여.
차차. 이번에는 귀엽게 애기처럼 둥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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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이번엔 뽀로로처럼 어떻게 으쓱으쓱 어깨를 으쓱으쓱 꾸며봐요. 다시 기차 만들어 볼까요? 차차차차 차차차. 가보자. 차차 차차. 대단하다. 친구들 사랑해요. 자, 여러분 새해 복은 마지막이에요. 어, 마지막으로 차차 차차. 마지막으로 가장 멋진 포즈.
지금부터는 어른들도 즐길 수 있는 쇼타임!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공연도 어느새 끝나가고 있는데요. 공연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이번엔 우리 뽀로로 루피의 아름다운 노랫소리 다 함께 감상해볼까요?
익숙한 음악 소리 가득한 거리, 하얀 구름처럼 내려와서 수북히 쌓인 눈, 멀리서 들려오는 맑은 종소리, 우리를 위해 준비해준 것 같아 너무 아름답잖아요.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잊을 수 없는
우리들의 주인공 뽀로로와 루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두 번째 공연 다 바쁜 분들이 다. 자, 그러면 원래대로 제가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아, 울지 마. 금방 끝날 거야. 어, 그, 금방 끝내줄게. 자, 혹시 저 노래 좋아하시나요? 노래? 저 지오디 좋아하시는 분? 아, 여기, 여기 계신 분 지오디 노래 불러드릴 건데 촛불 하나가 좋으세요? 그 사랑의 그리고 기억들이. 촛불 하나, 알겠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해야겠어요, 역시. 그, 잠시만요. 잘 들리죠? 네. 그, 어쩌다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끝났습니다. 큰일이에요. 이제 뽀로로빠 역할을 몇 년이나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번 년은 마지막을 신나게 해보겠습니다. 지오디의 촛불 하나, Let's go! 아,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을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 그럴 때마다 나는 결국엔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진 것 같지 않아. 내일도 모레 하지만 그러면 안돼. 주저앉으면 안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늘 봐라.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같이 불러볼까요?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바로 이어지는 예술 타임!
네, 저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을 위해서 한번 무대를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들려드릴 곡은 체리필터의 오리 날다라는 곡입니다. 그럼 원하게 소리 질러! Let's go! 박수! 나는 꿈을 꾸었죠. 네모난 탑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말을 했죠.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어린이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죠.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하늘 위 떠있는 멋진 달려고 싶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달라요. 깊은 밤 하늘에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난 날아올라. 네, 오늘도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신나게 노래하고 춤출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연말에 우리 뽀로로 엔터테인먼트 월미도점에서 즐겁고 행복한 기억들 많이 가져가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노래하는 배우 조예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근데 저희가 다음에 또 해야 될 이벤트 아 하나 하나 가실 거예요? 어. 아니 근데 이거 해도 되나? 또 바빠가지고
해도 되나? 애기야 해도 되나?
아, 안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예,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예, 오늘은 말고 저희 다음에 기회 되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나왔어? 에디가 서 있어.
네, 저희 다음 다음에 다음에 그럼요. 아, 하나만 할까 그럼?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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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가 안 돼. 에디가 안 돼.